있잖아요. 저에게 참 많은 트윗이 와요. 또 메일로도 이런저런 묻고 싶은 이야기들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그 중에 자주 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얘기를 해요. 제 나이가 이제 서른아홉입니다. 그런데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하고 어려운 집안 살림을 돌보느라 대학을 못 갔어요. 그리고 결혼하고 이제는 애가 둘이에요. 이제 나이가 서른아홉이 됐는데 갑자기 대학을 가고 싶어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또 어떤 분들은 아, 저는요 지금 나이가 마흔하나예요. 아직 결혼을 못했어요. 이제 결혼해도 될까요? 이런 질문들을 하세요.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만의 운명시계가 따로 있어요. 남과 맞춰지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많은 세월 동안 사회적 알람에 길들여져 있는 거예요. 자, 사회적 알람 이런 거 아닐까요? 여덟 살이면 초등학교 들어가라. 그리고 중학교 가라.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가라. 스무 살이면 대학을 들어가야 된다. 그 다음 스물일곱 살이면 취업을 해라. 아, 서른한둘 이전에는 결혼을 해라. 그리고 아이는 하나나 둘을 낳아라. 이게 사회가 우리에게 하라고 당부하는 것들이죠. 근데 당부 정도가 아니죠. 이건 거의 협박입니다. 알람이 띠링띠링 울릴 때마다 우린 뛰어야 돼요. 띠링 하면 어머 결혼해야 된다. 띠링 어머 대학 가야 된다. 띠링 하면 어머 애 낳아야 되나 봐. 자, 그래서 띠링 소리가 이제 나중에는 지금쯤은 집 사야 된다까지 다 울리기 시작하죠. 그러면 그 알람에 맞추지 못하면 마치 루저가 된 것 같고 인생 헛산 것 같고, 그리고 남보다 늦게 가는 대학은 대학이 아닌가요? 남보다 늦게 하는 결혼은 결혼이 아닌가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운명의 시계가 따로 있습니다. 저는 옛날에 대학 다닐 때 친구들이, 좀 부유한 친구들이 유학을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직장 생활을 하다가 삼십 대에 또 공부하러 떠나는 친구도 있었어요. 근데 나는 평생 너무너무 하고 싶었던 게 단 몇 개월이라도 미국에 가서 영어 좀 한번 제대로 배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너무나 했었는데 나이 오십이 될 때까지 그런 운명의 시계는 나한테 맞춰져 있지 않았나 봐요. 시간이 도저히 안 나는 거예요. 회사 경영해야지, 여기서 강사 생활 작년에 했던 것처럼 오래 해나가야지, 늘 그렇게 또 아이 세 명 키우면서 살아야지, 정말 시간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묘하게 오래 시간이 나서 제가 미국에 가서 공부할 기회가 있었어요. 딱 삼 개월. 이 삼 개월이 저한테는 삼 년 같은 세월이었었어요. 가보니까 미국에는 보통 스물네 살, 다섯 살 혹은 스물한 살 정도에 온 학생들, 공부하러 온 학생들이 빼곡이 앉아 있어요.
저는 나이 오십에 갔잖아요. 와, 나는 정말 나이가 많은 사람이죠. 자, 그 사람들은 알람 맞춰서 왔고요. 저는 내 운명시계를 보고 갔어요. 왜 우리가 결혼을 전체적으로 다 같이 해야 되나요? 왜 우리가 동시에 애를 낳아야 되나요? 사람마다 자기에게 맞춰진 운명시계가 있습니다. 사회적 알람은 아, 듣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만약에 여러분에게 여러분 옆에 사회적 알람이 울리는 시계가 있다면 가서 배터리를 빼버리세요. 그냥. 그리고 내 운명 시계만 옆에 두고 그 시계만 보고 매일매일 살아나가시다 보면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들은 언젠가 여러분 운명 시계가 맞춰진 그 시기에 하실 수 있을 겁니다.